자, 여러분 일단 패치 돼가지고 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유물 아이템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네, 유물 아이템 스무 개하고 지원 아이템 다섯 개가 나왔다고 하네요. 자, 완전 어 외울 게 또 생겼다, 맞지? 우리가 외워야 되는 공부, 공부할 게 좀 더 늘었어. 자, 플레이어 피해량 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점 팔 패치에서 피해량을 변경한 이유는 피해 계산을 단순화하기 위함이었지만 그 결과 피해량이 의도한 것보다 약간 더 낮아져 게임이 예상한 것보다 조금 더 늘어지게, 그러니까 늦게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해결하고자 이제 사에서 육에서 패배했을 때 더 많은 피해를 입게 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행운하는 입장에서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사 라운드에 그냥 기본 딜이 여러분 엄청 많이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한 마리 남고 다 잡았다? 살지? 아니야. 이제는 좀 아프게 들어옵니다. 이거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행운을 할 때는 어 사실 사 라운드를 약간 깡으로 맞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 마찬가지로 오 라운드 때도. 그리고 레벨업 비용이 패치가 되었습니다. 팔 레벨에서 구 레벨로 가는 게 칠십이 골드에서 팔십 골드, 구 레벨에서 십 레벨로 가는 경우에는 사 골드가 당겨졌네요. 자, 여러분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팔 골드 어떻게 보면 크고 어떻게 보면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reroll 네 번 안 돌렸다 생각하면 돼. 상점 새로 고침 확률 팔 레벨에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이 코스트 확률을 이 퍼센트 늘렸고요. 사 코 확률을 이 퍼센트 낮췄습니다. 그리고 구 레벨에 이제 사 코스트 확률을 좀 낮췄네요. 일 코스트 확률을 높이고. 그리고 조우자가 바뀌네요. 아리 누나가 뽀뽀해주는 거 있지. 그거 <laughs> 체력 네, 오 낮췄고요. 오 다시 사 케인 종류의 등장 빈도가 증가. 오른 유물 선택지 증가. 그 다음에 초가스가 이제 슬롯과 아이템 교환하는 거 감소. 다이애나 재활용 쓰레기통 효과의 등장 빈도 감소. 이렐리아, 이렐리아 이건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맞지? 이렐리아도 감소. 니코 하급 복제기 감소. 티모 감소. 음 더 이상 찬란한 아이템 공동선택이 스테이지 이 공동선택에서 등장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삼 라운드 동안 경험치 비용 감소 삭제. 오! 오, 이제 카직스 이거 없으니까 너네 카직스 바라보면서 돈 모으지 마라. 약간 요건가 보네. 맞지? 근데 이번 게임 카직스는 있나 보네. 맞죠? 초가스 챔피언 복제기 제공 삭제고요. 챔피언 복제기는 그냥 전부 다 삭제를 했네요. 너네 다코 삼성 보지 마라. 약간 요런 마인드. 어, 이성 사 단계 요것도 마찬가지로 삭제됐고요. 유물모루. 이제 유물모루 아이템 네 개 중 한 개는 아, 아. 원래는 세 개 중에 하나였는데 네 개 중 한 개로 선택할 수 있다고 하네요. 필요성이 사라진 휴대용 대장갑 플러스나 휴대용 대장갑 플러스 플러스 증강이 삭제되었고요. 비전 마법사가 여러분, 비전 마법사가 육 비전, 팔 비전 버프. 네, 버프 먹었고 숲지기가 너프를 받습니다. 육 숲지기.
그리고 숲지기 주문력도 육숲지기가 너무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죠. 대회 때도 뭐 콱쾅 킨드레드가 어, 모르가나 삼성 이기는 구도도 많이 나왔고, 숲지기가 실제로 이제 숲지기 토큰이나 뿌리덮개 있을 때 대회에서 일 등을 많이 했다. 그래서 숲지기 너프가 좀 됐고요. 육숲지기만. 그 다음에 결투가가 육 결이 다시 버프를 받네요. 맞지? 사 결하고 육 결이 버프를 받습니다. 자, 필연 세트의 모든 피해 흡혈 추가 효과가 다시 십오 퍼센트 버프로 되고요. 그리고 칠 행운 기본 보너스가 이십오에서 십이. What? 아니 잠깐만요. 이거 원래 삼십에서 아니 원래 삼십이었잖아. 근데 삼십에서 이십오로 바뀌고 이게 십이로 바뀌어? 이건 칠 행운 하지 말라네. 여러분 이건 칠 행운 하지 마, 말라는 약간 그런 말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여러분 오코 삼성 막 그 십사 행운 막 십삼 행운 요런 건 안 되겠네. 맞죠? 그리고 이거는 그 메타마다 이제 주는 그 구의 가, 값어치고, 그 다음에 천 개 유닛 효과가 유닛의 별 레벨에 비례하지 않습니다. 이제 천 개가 천 개 유닛에게 능력 칠십 퍼센트를 더 부여합니다. 천 개 추가 능력치가 이 수치를 낮춤으로써 이 수치를 부여했는데, 천 개를 이제 캐리로 쓸 거면 사실 이제 카직스나 어 니코 영증에서 나오는 니코나 아니면 오공밖에 없단 말이에요. 소라카나 딱 네 개 그 정도 있는데 천 개 토큰을 뜨고 케인한테 주고 쓰기에는 좀 그렇단 말이지. 천 개, 천 개 너프가 좀 많이 됐습니다. 기본 능력치가. 자, 상징의 피해 흡혈은 어, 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버프 해줬다가 다시 오 퍼센트로 낮췄고, 케일의 주문력이 다시 버프를 시켜줬네요. 파란색. 자, 암영 버프 됐다 여러분. 자, 암영이 육암력 이십오 퍼센트에다가 구암력 육십 퍼센트로 해줬고요. 유닛 잠깐 보자. 다리우스 너프겠지 당연히. 음. 일성 이성의 스킬 적중시 피해량이 너프가 됐고요. 코그모가 버프를 받았습니다. 자, 유닛 이 단계 리븐이, 오! 야! 리븐 삼, 잠깐만. 아니 패치할 때마다 리븐 버프 뭐야 이거. 이거 리븐 님들 이게 대회에서 실제로 한번 나왔거든. 어, 난동꾼 그 증강 나온 다음에 리븐 삼성을 찍고 인피 블루 피바락인가 줘가지고 하는 거 있었단 말이야. 리븐이 스킬 피해량 공격력에 이백 퍼센트로 삼성 기준으로 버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삼 단계는 알룬 공속 영 점 칠오. 제가 또 어제 알룬으로 일 등 한번 했죠. 그리고 유감령이 버프를 살짝 받았기 때문에 알룬 쪽도 나올 수도 있다. 그 말에 요네는 버프 상황이 없고요. 바드 공격력 버프, 트리스타나 공격력 버프. 트리스타나 굉장히 강력해졌습니다. 이거 결투가 여러분 잠깐만, 볼리베어도 버프를 받았죠. 다시 결투가가 살아날 수도 있겠네. 사 결 육 결이 버프를 받았고 트타 볼리베어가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결투가 다시 살아날 수도 있다. 조이 스킬 같은 경우에도 조이도 버프를 많이 받았네. 맞지? 주문량이 육백구십오 퍼센트.
자, 사 단계 보겠습니다. 케인의 방마저가 너프를 받았고, 모르가나는 삼성. 와, 이거 대회 때 모르가나 삼성 찍고 콱칸 킨드레드한테 지는 거 보고 나서 이제 이거 보고 아, 모르가나 임마 삼성 버프 더 해줘야겠네 하고 버프 시킨 것 같죠. 모르가나가 이제 스킬이 원래 무작위였단 말이야. 근데 이게 어, 무리가 많은 쪽으로 사용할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신드라도 버프를 받고요. 리산드라 체력 백, 전리품 생성 확률 십 퍼센트. 아, 근데 요건 너프 좀 했어야 됐어. 이래도 리산드라는 신이다 여러분. 이거는 솔직히 여러분 오십 퍼센트나 사십 퍼센트나 맞죠? 어차피 뜰 사람 뜬다. 자, 증강 보겠습니다. 과적 대기 칸수가 일로 너프 됐고요. 와, 야, 과적 일이라고. 준비운동 일, 공격 속도가 너프를 받았고, 삼 기 뜨님. 야, 이거, 이거 삼 기 팀 먹고 이거 결투가 하라 이거네. 맞지? 막대한 이 기본 체력 이제 버프 받고, 다른 태생 너프겠죠? 네, 당연히 너프고요. 오, 용의 정신 조합 한 개 제공에 필요한 체력 회복량 팔천에서 칠천. 야, 이거 다시 약간 뭔가 삼코메타 올 것 같다. 맞죠? 이거 뭔가 다시 뭔가 삼코메타 나올 것 같은데? 최강의 듀오 십오 골드에서 이십 골드. 주문 습득 기본 주문력 십에서 팔로 바뀌었고요. 불굴의 정신력이 다음 패치 수정할 때까지 계속 비활성화. 판도라의 아이템 이가 무작위 아이템 대신에 조합 아이템 두 개. 돈벼락의 기본 골드가 구에서 팔 골드. 재빠른 무장 경험치 십이에서 십. 공범이 공범 먹었을 때 사 골드에서 이 골드 주고요. 친구 만들기가 이제 무작위 일 단계 삼성 유닛 기본 골드 이 골드 버프. 혼돈의 부름 골드 너프, 경험치 너프. 야, 혼돈의 부름 삼성 삼 단계 플러스 십 골드였는데 삼성 삼 단계 이십 골드로 바뀌었네. <laughs> 장기 투자 버프에다가 지옥의 계약 비활성화. 자, 이거 내가 삼코메타 할 거니까 너네 지옥의 계약 먹고 그 반등할 생각 하지 마라. 요건가 보네. 쓰레기에서 보석으로 비활성화 되고요. 여기까지 봤을 때 일단은 뭐 수치상으로는 어 천 개 케인 덱 말고는 나머지는 다 할만하네요. 그나마 새로 나올 만한 게 이제 어 결투가 볼리베어 트리스타나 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알룬, 알룬의 유감령 쓰는 거, 약간 그런 거. 네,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승천의 부적 새로 나왔다는데 체력 사백, 공격력 이십, 주문력 이십, 십팔 초 전투가 끝날 때까지 체력 최대 체력 백 퍼센트 획득하고 피해량 백오십을 증가합니다. 음, 이거 그냥 초월이잖아. 그냥 삼성 이제 앞라인 완전 단단한 탱커들 맞지? 쓰레쉬나 뭐 탐켄치 요런 애들한테 막 해가지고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고, 맞죠? 후반에는 뭐 딜라인 같은 애들한테 주고 십팔 초 무조건 버티고 이제 총검 딜러나 약간 드로아 마인드로 그렇게 싸우는 구도를 만들어낼 수도 있는 그런 아이템 같네요.
타락한 흡혈의 나 공격속도 오십 퍼센트 증가시키고 기본 공격 시 공격력 오십 퍼센트만큼 추가 물리 피해를 입히고 피해량만큼 체력을 회복합니다. 장착, 장착 시 스킬 사용 또는 마나 획득 불가. 오, 요거 누구 줘야 될까 여러분? 지금 약간 내가 봤을 때 트리스타나 같은 애들 괜찮을 것 같잖아. 이거 케인 쓰니까 괜찮아. 아, 케인도 괜찮겠네. 일단은 어 오른템이 많이 나옴으로써 오른템하고 안 어울리는 조합들이 있었거든. 그게 오른템이 되게 많이 나옴으로써 이게 커버가 다 되겠네. 음, 알겠습니다. 자, 생선 대가리 공격 삼십 퍼센트, 공, 공속 공격력 삼십 퍼센트, 공격 사거리가 두 배로 증가하고 공격할 때마다 무작위 적을 대상으로 지정합니다. 네, 수상한 외투. 자, 체력 이백오십, 공격속도 이백오십. 야, 전투당 일의 체력이 오십 퍼센트일 때 각각 최대 체력의 삼십 퍼센트를 보유한 세 명으로 나뉩니다. 요거 만약에 거물의 갑옷이 내가 있어. 맞지? 거물의 갑옷이 있을 때, 어, 전투할 때 체력 오십 퍼센트 이렇게 탁 터지면 거물의 갑옷 그러면 세 개 다 터진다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네. 올, 뭐 리산드라나 막 우디르 같은 거 요런 거 이렇게 하면 되겠네. 맞죠? 지평선. 적을 기절시키면 벼락을 떨어뜨려 최대 체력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야, 이제 기절. 아, 잭스는 기절 아닙니다. 자, 끝없는 절망. 최대 체력 사백. 탱템이네요, 탱템. 이제 적용된 보호막 깨질 때마다 해당 보호막 최초 피해 흡수량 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마법 피해 가까운 적에게 입힙니다. 네, 그렇다고 하네요. 고속연사. 야, 고연포가 오른 유물템으로 나와. 공속 오십 퍼센트에 공격 사거리 일 퍼센트 증가하고 적을 처치할 때마다 일씩 증가합니다. 자, 그 다음에 펜던트 체력 백오십, 마나 십오. 공격 당할 때마다 총 마나 이 퍼센트씩 획득합니다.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삼 초 동안 최대 체력의 이십 퍼센트씩 회복합니다. 루덴의 폭풍. 공격력 삼십 퍼센트, 주문력 삼십. 대상 처치 후 남는 피해량의 백 퍼센트 플러스 백에 해당하는 마법 피해 대상과 가장 가까운 적 세 명. 알겠습니다. 자, 은빛 여명 공격력 백육십오 퍼센트. 야, 공격력 백육십오 퍼센트? 방어력 및 마법 저항력 오십. 기절에 면역되며 기본 공격 시 대상을 영 점 팔 초 동안 기절시킵니다. 공격속도 영 점 오에서 고정. 아, 영 점 오요. 음, 알겠습니다. 자기개발도. 이건 암살자잖아, 맞지? 네 칸 내 가장 멀리 있는 대상에게 돌진합니다. 이건 이제 뭐 암살리신 막 요런 거면 괜찮겠네, 맞지? 그 다음에 저주받은 칼날 공속 십오 퍼센트, 마저 이십. 기본 공격 시 대상 최대 체력 삼 퍼센트 감소합니다. 같은 대상에게 십삼 회 기본 공격 시 대상의 별 레벨이 일 성 감소합니다. <laughs> 강등검이잖아, 맞지? 기본 공격 시 대상 열세 번 때려야 된다고. 열세 번? 음, 열세 번. 아, 알겠습니다. 망령 해적검 공격력 사십 퍼센트. 이건 이제 상대 빡치게 할 수 있네요. 공격의 사십 퍼센트, 치명 확률 이십 퍼센트, 전투 시작 적 전장에 있는 정반대 칸으로 순간이동합니다. 팔 초 원래대로. 어, 뭐야? 야, 그러니까 그거네.
내가 망령검 해가지고 바로 이제 배치를 하는 거야. 근거리 해가지고 딜러 딱 이제 상대방 애쉬나 요런 거 잡을 때 딱 배치하고 팔 초 뒤에 빠르게 팍 잡고 딱 와야 되는 약간 그런 거네. 자, 역병의 보석 주문력 사십. 마법 피해를 입히면 대상 마법 저항이 상 감소합니다. 대상의 마법 저항력이 영이면 장착한 유닛이 오의 마나를 획득합니다. 음, 약간 광역 에이피 딜러한테 주면 괜찮네요. 광역. 자, 마법사의 최후 공속 삼십 퍼센트, 마법 저항력 삼십, 기본 공격 시 사십이에 백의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가하는 모든 마법 피해량의 삼십오 퍼센트만큼 체력. 오. 야, 이러면 이것도 결투각거 아니야? 맞지? 마체. 마체 약간 결투가 느낌 살짝 난다. 마법사의 최후, 결투가 볼리베어 약간 요런 느낌? 자, 금지된 우상 체력 이백에 방마저 이십오, 보호막 흡수량 오십 퍼센트가 최대 체력으로 전환됩니다. 리티베인. 자, 각 스킬 사용한 후 첫 번째 기본 공격 시 백팔십에서 삼백팔십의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이 쿨 타임 없나요? 스킬. 각 스킬 사용한 후 첫 번째 기본 공격 시. 마라통 작은 애들한테 주는 게 좋겠네요. 당연한 얘기지만. 라이트실 문장. 이, 어, 방마저 오십에다가 삼 초마다 체력 비율이 가장 낮은 아군에게 방마저를 합한 수치 오십 퍼센트만큼 피한 흡수하는 보호막을 씌웁니다. 사망 시 모든 아군에게 이 보호막을 부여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추적자의 팔목 보호대 주문력 이십오. 이 존냐인가요? 이게 영구가 아니라 그 라운드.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제 대장장이 장갑인 체력 삼백과 기본 치명타율 삼십 퍼센트. 이게 진작에 줬어야지, 맞지? 황슬지 삭제. 아, 야, 거물의 갑옷. 아, 삭제됐네. 지원 아이템은, 어, 조금밖에 없으니까 빨리 보겠습니다. 영원한 불꽃. 체력 이백오십, 장착 유닛이 살아있는 동안 모든 아군이 입히는 피해가 칠 퍼센트 증가하고 모든 적에게 삼십삼 퍼센트에 오, 오, 알겠습니다. 기사의 맹세. 전투 시작 장착 유닛 한 칸 내에 같은 열에 있는 아군이 이백의 체력과 십이 퍼센트의 모든 피해 흡혈을 획득합니다. 열이지. 열. 여러분, 열이에요, 열. 횡 아닙니다. 월석 재생기 체력 이백오십, 사 초마다 체력 비율이 가장 낮은 아군 두 명에게 사 초 동안 백에서 사백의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을 부여합니다. 아, 근데 나는 오른템 먹을 것 같은데, 뜨면. 앙심. 체력 이백오십, 이 유닛이 죽으면 두 칸 내에 있는 적 유닛의 공격력과 주문력이 사십 퍼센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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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약간 이렇게도 쓸 수 있겠네. 이 앙심, 이 유닛이 죽으면 두 칸 내에 있는 적 유닛, 맞지? 그래서 약간 어떻게 하냐면, 어, 약간 변수일 수도 있어요. 아까 그 날아가는 거 어딨냐? 망령해적검. 맞지? 망령해적검과 앙심을 같이 넣어서 시작하자마자 팔 초 동안 보내고 그쪽에 제일 약한 유닛 일성 탱커를 죽게 만들고 바로 타겟돼가지고 죽어가지고 바로 상대가 만약에 박스를 쳤다. 그럼 폭파시켜가지고 거기 있는 거 전부 다 감소시킨다. 공격력과 주문력. 자, 불안정한 보물상자 체력 이백오십, 장착 유닛이 죽으면 가장 가까운 아군 세 명의 임시 아이템. 음, 임시 아이템. 알겠습니다. 순교자가 버프를 먹네요. 뭐야 이게 뭔 말이야. 이제 순교자의 미독 착용자가 죽으면 십 초 동안 강화된 체력 회복을 받는 대신 언제나 강화된 체력 회복이 이 회 적용됩니다. 소규모 변경사항. 릴리아 삼승 버프. 삼성 오른 아이템 제작. 야, 진짜네. 이게 오른 삼성이 찬템으로 여섯 개를? 바일 삼성 버프. 근데 이거 삼성 왜 버프 시켜주는 거야, 맞지? 이거 삼성 못 찍게 아예 확률하고 이런 거 돈하고 이런 거 다 너프 때려놓고. 어, 증가. 거대 개수가 이제 쉔과 쓰레쉬, 용군주, 다이애나가 잔나 다이애나. 아, 이런 거 안 먹어. 자, 끝났습니다, 여러분. 네.